또 폭동 났다고? 아, 이거 내가 이렇게 잘해주는데 너희 왜, 야, 물, 야, 물, 물 떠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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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왜 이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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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속시켜! 아, 이거 틈만 나면 폭동이야. 야, 뭐야, 너무 넓어도, 너무 넓어도 문제인 거 봐. 어저께 완전 잘했는데. 아, 그걸 안 해서 그래. 가드너. 돈 받았고. 이것도 돈 받았고. 돈 엄청 받죠, 지금? 자, 이것도 돈 받나? common room이 있으면 되네. 티비 두 대랑. 아, 그냥 내비둬도 돼요. 괜찮습니다. 네. 싸우면 싸우는 대로 나중에 또 받으면 돼요. 어차피 안 죽어요. 네. 니즈는 지금 봐봤자 지금 이거 어차피 뻔한 건데, 어, 식사가 왜 자꾸 이러지? 아, 식사가 지금 빨리빨리 배달이 안 돼. 애들이 밥을 못 먹고 있어. 두 시간 안에 먹기엔 너무 시간이 걸리나? 너무 넓게 해줬더니 이게 문제네. 아침밥 달라고? 두 끼면 충분한데, 어저께 해봤는데 알았는데. 두 끼면 충분했었는데. 아침을 죽이고. 어, 자, 밥 먹고, 그 다음에 인제 놀아. 그 다음에 놀아. 아침을 먹고 니네 샤워할래? 아침을 먹고 샤워하는 게 좋으려나? 자, 샤워를 아침 먹고 해. 먹고 샤워 뭐 나중에 해도 되니까 뭐 천천히 해. 하루 두 끼면 충분해요 이거. 어저께, 어저께도 두 끼로도 이거 완전 줄어들었었어. 이거 봐. 아, 됐다. 아, 됐어. 어, 줄어든다. 줄어들었어. 아, 됐어. 아, 이제 만족됐구만. 아, 이제 아침. 역시 이거야. 이것이야말로 말 그대로 조삼모사. <laughs> 조삼모사. 아, 됐다. 씨씨티비를 달아주자. 이제 모든 것을 내 감시하에 둘 거야. 이제 아무도 봐주지 않을 거야. 이놈들. 다 연결됐구만. 완벽하구만. 완벽해. 이미 다 내가 한 위치에는 다 씨씨티비가 연결이 됐어요. 네, 이쪽에 전기 연결. 씨씨티비. 어, 이쪽에도 씨씨티비.
깔끔하다. 불만 또 오르고 있어요? 아, 저, 저, 좀만 기다리면 아마 줄어들 거예요. 씨씨티비만 연결하면 이제 됐어요. 잠깐만, 이거, 잠깐 스톱! 씨씨티비를 먼저 연결해 놓자. 자, 너는 일단 제일 중요한 면회실. 면회실 이놈들이 아무래도 제일 불안해. 그 다음에 식당, 그리고 청소도구, 그리고 세탁소, 식당. 됐고. 좋아. 이 정도면 돼. 됐어. 넌. 넌 끝. 너. 너가 이제 감방을 전체적으로 감시하는, 감방을 전체적으로 감시해주는 그런. 세이브 어떻게 하냐고? 세이브 간단, 이에스씨 키 누르면은 세이브라고 있는데, S A V E. 어려운 단어지만 저도 그래서 항상 사전 찾아보면서 찾고 있거든요. 됐어, 됐다. 저기 이에스씨 누르면 여기 세, save prison, prison, 네, 프리즌을 구하다는 뜻이죠. 네, 그거 저거 누르면 놀랍게도 세이브가 됩니다. 아, 저기, 어, 샤워실. 샤워실은 네가 감시해. 어, 안 닫다. 샤워실은 네가. 됐어. 자, 아, 이제 시, 씨씨티비가 면밀하게 감시하고 있죠. 무슨 일이 있나 없나, 있나 없나 이제 면밀하게 감시하고 있습니다. 이놈들 하면서 이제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세탁실에 지금 죄수들을 일하는 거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래도 되나? 자, 일 시키자. 죄수들한테 일, 일, 일의 즐거움을 가르쳐 줍시다. 청소와 세탁의 즐거움을 알려주고요. 그 대신 이 앞에 그들을 완전히 믿을 수는 없죠. 금속 탐지기, 무장경찰. 네, 알겠습니다. 아, 할 거 많아. Common room 하나 만들어주자. 얘네한테. 얘네가 좀 스트레스 해소할 그런 공간이 없어서 그래요. 스트레스를 완벽하게 해소할 수 있는 그런 공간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겠군요. Common room. 근데 여기서 마음껏 놀라 그래. 여기에 무엇이 있을 거냐면 당구다이. 무려 당구다이가 있죠. 당구장, 당구도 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티비. 티비도 있을 겁니다. 티비도 있고요. 와이드 소파. 이게 뭐 거의 뭐 환상적이죠? 와이드 소파. 됐어. 자, 호텔인가요? 아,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문.
됐네. 왜 당구다이라고 부르나요? 모르겠어요. 나도 그렇게 부르게 되네요. 저 한 명 겨우 이제 한 명 죽었네. 한 명. 딱 한 명 죽었고 지금 이제 좀 약간 너무 일, 저희가 많거든요. 스텝이. 어, 경찰 한 명 정도는 퇴사시켜도 될 것 같습니다. 경찰 많이 죽은 거 아니에요. 열다섯 명 중에 아홉 명이 살아남은 게 아니라 나머지 일하고 있는 겁니다. 일하고 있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기다 불 만들어주자. 불이 없어. 너무 깜깜해. 애들이 지나다닐 때 깜깜해가지고 무서울 수 있으니까 죄수들이 이렇게 자, 불 만들어주고 이쪽도 너무 깜깜했죠? 네. 배려심이 엄청나네요. 이게 그러니까 이 게임의 딜레마가 그거예요. 아이러니하게도 이게 범죄를 저지른 죄수들인데 내가 저놈들의 비위를 안 맞춰주면 폭동을 일으켜가지고 짜증나지만 각종 지금 전화기가 <laughs> 지금 내가 군대에 있었을 때도 우리, 우리 부대에 전화기가 딱 한 대밖에 없었어요. 우리 중대 하나 하나 있는데도 함부로 전화 걸다가 걸리면 두드려 맞았는데 면회도 지들 맘대로 하고 이거 됐다. 또 뭔가를 돈을 받을 수 있는 거리들이 있을 건데 세 명을 키친에서 일시키는 거 됐다. 이거 되게 쉬워. 시큐리티 치프. 자, 여기서 일을 좀 시킬까요? 이렇게 해서 얘네들을 하나, 둘, 셋. 됐어. 이렇게 하면은 저것도 돈도 받았죠? 또 돈도 받았고요. 그리고 시간표 바꿔야 돼요? 아, 일, 아, 시간표에 일, 일도 넣어야 되는구나. 오, 쭉 줄어든다. 지금 이게 뭐예요? 이게 뭔가 굉장히 애들이 마음에 안 들었는데 내가 얘들은 뭐냐 이거? 이거는 뭘까요? 그 다음에 이거랑 위생. 아, 위생, 위생. 위생. 야, 참 죄수가 죄수가 위생을 따져 진짜. 아, 나 환장하겠네 진짜. 어, 그치. 아, 이거 죄수가 위생을 따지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어, 레크레이션, 오락, 오락, 오락. 오락. 오락이 부족했구나. 오락은 뭘로 채워줘야 되나 이거. 당구다이를 내가 여기다 더 하나 더 놔줄까요? 어, 당구다이를, 아, 여기 티비를 하나 놔줄까 여기다? 야, 여기다 티비 보라고. 티비 한 대씩 놔줘. 시간표도. 네. 내가 진짜 어, 일, 일. 일 시간도 얘들 너무 일을 안 하면 곤란하죠. 자, 샤워하고 일 세 시간. 휴식 시간이 너무 많으면 안 됩니다. 야드도 어떻게 보면 프리 타임 아니야, 그죠? 맞죠? 운동 시간 아닙니까?
아, 세탁 바구니 더 놓을까요? 아, 여기 위생이 왜 이래, 여기. 아, 여기 빨리빨리 좀 치웠었어야 되는데. 미안. 여기, 여기, 여기가 위생이 좀 그랬구나. 얘네들 뭔가 원하는 수업 같은 것도 있나? 혹시? 어디, 혹시 교육에 관심 있는 애들이 있을까? 오! 교육에 관심 있는 애들이 꽤 많아. 아, 이제 클래스룸을 좀 만들어줘야겠구만. 아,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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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자, 이제 반을 만들어야 돼. 애들이 이제 교육열이 높아졌어. 교육열이 높아져가지고 지금 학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필요한데요. 어, 죄수들이, 어, 죄수들이 청소하는, 야, 이 개가천선. 대단한데? 어? 이게 클래스룸 두 개 가지고는 안 되는데. 너무 부족한데. 뭐 나중에 또 만들어주면 되니까. 뭐 남는 게 뭐. 됐다. 내 학교예요. 놀랍죠? 학교도 있다는 사실이. 애들이 공부 욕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또 처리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어디 보자. 또 필요한 게 여기다 이걸 안 했네. 금속 탐지기를. 금속 탐지기를 안 했어. 군인, 군인 두려면 또 방 만들어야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좀 이따가 좀, 좀 이따가 만듭시다. 좀 이따가. 야, 애들 잘 논다 이제. 그렇지, 이제 티비도 보고. 아, 티비가 내가, 아, 넌 뭘 보고 있는 거니? 전기도 연결이 안 됐는데. 아, 전기를, 티비도 전기 연결해줘야 되는구나. 처음 알았어. 이쪽 티비는 상관없나? 아, 알아서 다 연결되는구나. 씨씨티비. 학교에다가. 교실에 씨씨티비. 학생들을 못 믿어서가 아닙니다. 너무 과부한가? 얘네 좀 연결해줄까? 좀 이따가. 놀이방에는 그러게 애들이 잘 안 와요. 신기하게. 왜 그럴까요? 무장경찰 살까요? 알았어요. 아, 이거 참 할 거 많아요. 이 게임. 진짜 할 거 많습니다. 엄청난 게임이에요.
무장경찰은 시큐리티에다 하면 됩니까? 아, 이거, 이거 armory. Armory. 그 다음에 테이블 하나랑 테이블이 필요해요. 얘는 이상하게. 테이블 하나랑 그 다음에 가드 락커 두 개, 두 명 고용할 거니까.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는데 하나. 웨폰. 여기 있다. 무기. 쩐다. 문. 그 다음에 이쪽에다 먼저 스텝 온니 좀 이따가 어. 와. 자, 우측 안에 있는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고요. 자, 이제 드디어 너희들 많이 기다렸지? 너희들이 그렇게 하고 싶어 하던 이 강좌를 개설하겠어요. 열한 명도 강좌 개설. 어, 열일곱 명짜리가 있어. 스타트. 강좌 개설. 애들 공부하러 올려나? 시간표에 워크라고 넣으면 알아서 그때 공부를 하던 일을 하던 해요. 공부는 따로가 없어요. 워크샵 강좌는 워크샵이 있어야 열려요. 아, 그래? 워크샵도 만들어줘야 돼요? 아, 미치겠네 진짜. 아, 할 거 많아 미치겠네. 아, 이놈의, 이놈의 교도소 운영은 이게 끝나질 않아. 이건 교도소 운영은. 와, 진짜 수업 받는다. 와, 어, 선생님 여자야. 야, 이래서 이놈들이, 와, 안경, 안경미인이야, 안경미인. 이래서 이놈들이 여기서 수업 받고자 했구나. 야, 됐네. 워크샵 수업도 만들어야 되는데. 아, 이거 귀찮게, 이거 진짜. 건물 하나 또 줘야 되잖아. 자, 이 정도만 짓자. 이 정도만 짓고. 야, 티비에 파묻혀, 파묻히겠네, 파묻히겠어. 야, 됐어. 완벽하네. 이제 완, 완벽하게 이제 위험 레벨이 없어요. 일도 열심히 도와주고 있고. 아, 여기 문도 뚫, 뚫리고 나서 음식도 지금 굉장히 지금 비싼 음식들 주고 있어요. 이거 해주고, 이거 해주고, 그 다음에 dog handler 두 마리, 두 명. 그 다음에 얘네, 얘네 쉴 곳, 얘네 쉴 곳이 있어야 되는데, 개들 쉴 곳이 있거든요. 이 정도. 아니야, 여, 여기다 만들자. 개들이 쉴 곳이 필요해가지고.
여기 와있죠? 자, 여기 비켜봐봐. 여기다 개 넣고. 됐나? 여기 병갑, 벽 감싸주고. 문은 뭘로 해야 되나? Step door로 해도 되나요? Step door. 됐다. 오케이. Dog patrol. Patrol까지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쟤네들이. 그래야지 저거까지 완벽하게 되거든요. 자, 한 명은 여기, 한 마리는 여기, 한 마리는 뭐 요쯤 여기 해 그냥. 여기 됐어. 두 마리 다 완료. 네네 치킨 스윙을 혼자 다 먹었다고요? 좋겠다. 나 배고파 죽겠어요. 아, 이거 꺼야 되는데 끄질 못하겠네. 미치겠네. 중독돼가지고. 자, 여러분들 우측 하단에 있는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고요. 고맙습니다. Thank you. 아, 나 미치겠어 이거. 나 이제 그만하고 밥 먹어야 되는데 배고파 죽겠는데 끄질 못하겠네. 도와주세요. 어, 이거 dog patrol 했는데 왜 얘네 patrol을 안 하지? 이거 만 오천 원 나한테 바, 나 받아야 되는데. 네. 그렇지. 왜 이래 이거? 뭐가 낀 거야 너? 뭐가 문제지? 어, 됐다. 저 문이 왜 뭐가 낀 거지? 경찰 한 명. 너 일로 와봐. 어, 절로 못 가냐 왜? 뭐가 막, 이 돌이, 아, 이 돌 뭐냐 이거? 뭐가 빠개졌나봐요. 아, 일 시켜서 없애야 된다고요? 알겠습니다. 뭐 알아서 치울 것 같긴 한데 해보죠. 이제 괜찮, 이제 괜찮습니다. 돌리면 되니까. 이게 지금 좀 별론데 내가 백 퍼센트 소유하고 있는 어, 이십구만 원짜리가 됐어. 아까 전에 처음에 폭동이 일어났을 때 그렇게 위험했었는데 드디어 밥을 좀 내려야겠다.
양은 많이 줘. 야, 양은 많이 줘라. 이 정도. 식사에 관해서 좀 약간 불만이 있으려나? 심한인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아까 뭐라고 그랬지? 오, 줄어든다, 줄어든다. 줄어든다, 줄어든다. 아, 이게 청결, 청결, 청결. 여기 전문 청소부가 한 명 있었으면 좋겠는데, 청소부가, 청소, 청소부 아저씨, 어, 그렇지. 거기, 거기, 거기. 그렇지. 아, 좋아. Good, good, good. 아, 이거 좀 어떻게 좀 해봐봐. 아, 이거. 선생님도 일로 못 지나가고 있잖아. 기다려. 스톱. 이거 좀 어떻게 해봐봐. 어, 그렇지. 어, 그렇지. 고쳐봐봐. 어, 됐다. 아, 됐다, 됐다. 아, 쓰레기 때문에 그랬구나. 쓰레기 때문에. 샤워실 물 부족. 저기는 어, 솔직히 없어도 되거든요. 여기 다 연결시켜놨는데 아직 쟤네들이 안 가서 그래요. 어, 샤워실 대박 들어온데 샤워실 청소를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청소부 다 어디 갔니? 청소하고 있는 건가? 아이고, 죄수들이 다림질하는 거 봐. <laughs> 야, 죄수들이 다림질하네. 아, 착하다. 야, 이거 착해. 샤워실 가서 청소 좀 해봐봐. 야, 경찰 너 지금 여기 가만히 좀 있어. 문이나 좀 열어. 그렇지, 됐고. 이 쓰레기를 좀 치-, 치워줘야 되는데. 이 쓰레기를 좀 치워줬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달아주고. 아, 경찰 너 진짜. 가만히 있어, 여기. 죄수 한 명 나갔다고요? 아닌데? 맞지 않아요? 서른한 명인데? 아, 그거는 그냥 나간 거예요. 그게 이제 땅굴로 나갔다기보다는 그 수감 기간이 다 지나가면 알아서 지가 나가거든요. 어, 그거는 이제 나간 거예요. 아까 한 명은 원래 죽었던 애고요. <clears throat> 수감 기간이 지나면 알아서 저절로 지가 혼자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 달았다. 달았다, 달았다, 달았다. 아, 이제 저기도 이제 경찰 왔다 갔다 안 해도 되겠다. 도어 컨트롤을 이제 다 시켰기 때문에 이제 알아서 할 겁니다.
씨씨티비. 그렇지, 됐다. 아, 이제 완벽하게 모든 공간을 철저하게 살필 수 있게 됐죠. 씨씨티비까지. 이 시스템 아주 좋아요. 뭐 누르면 까맣게 된다고요? 어, 뭘 누르면? 불, 블리 크레이시. 저게 뭐지? 블리 크레이시. 아, 이거, 이거, 이거. 업글 다 된 거 누르면 까맣게 된다고요? 어, 이거, 이거? 아, 이런 거? 어, 글쎄요. 그건 뭔지 모르겠네요. 업글 다 된 거 한번 누르면은 스태프룸에도 왜 씨씨티비, 아, 달아줄까? 어, 스태프룸에도 좀 씨씨티비 달아주자. 야, 이거 술 걸리는 거 봐, 이거. 아주 죽었어, 아주. 지금 철저하게 감시되고 있는데, 지금. 잠깐만, 이제 이쯤에서 대대적인 전기 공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이게 합선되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로 이 선과, 약간 이 선과 이 파란색 녹색 선 있잖아요. 이건 겹치면 안 돼요. 여기 다 지워버려야 되거든. 만약에 이쪽에서 나가면 조심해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 더 만들게요. 네. 일로 한번 유도해보자. 가게. 가게까지. 그치, 이쪽으로 가서 이리로 들어가면 되는데 막아놓은 것도 없고. 그래, 쭉쭉 가. 여기도 마저 좀 지어. 됐다. 그렇지, 들어가. 여기도 좀 지어줘. 설정이 취소돼서 그렇다고요? 음. 지우는 건 어떻게 지우지? 아, 이거 지워지지도 않는데? 환장한다 이거. 벽 다시 지정해 볼까요? 네. 어, 됐다. 아, 아, 여기가 뭐가 안 됐었나 보네. 여기가 뭐가 있었나 보네. 이게 뭐였지? 나무가 있었어서 그랬나? 네. 됐다. 이제 됐겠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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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됐네. 네, 아, 아까 나무 때문에 안 됐었구나. 드디어 완성. 아, 드디어 완성. 어, 오케이. 스톱. 자, 우측 안에 있는 추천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고맙습니다. 아, 새로운 걸 또 하나 알았네요. 저기 워크샵을 만들어 줍시다. 그들이 원하는 워크샵, 이제 일하는 공간.